3월 18일 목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492장 찬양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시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시편 136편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02페이지에 있습니다. 136편 1절에서 26절 마지막 절까지 성경을 찾으시고 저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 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136편 말씀 읽었습니다. 말씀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뭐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거 하신 거에 감사하고, 또 이거 하신 거에 감사하고, 이거 하신 거에 감사하고, 이렇게 감사하라. 감사하라가 계속 반복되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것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감사하라. 아무리 말을 많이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거 지금 1절부터 매절 나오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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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하세요. 감사하라. 그래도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감사라는 주제로 아무리 많이 설교를 해도 그만하라고 하지 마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건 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것도 끝없이 강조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기도합시다. <laughs> 끝없이 강조해야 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새롭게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이 첫째 주에 했던 설교를 둘째 주에 또 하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설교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설교를, 또 이웃을 사랑하라는 설교를 첫째 주에도 하고 둘째 주에도 하더라는 거예요. 셋째 주에 또 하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설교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넷째 주에 또 하라는 거예요. 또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그래서 이제 장로님들이 이야기했답니다. 아니, 목사님 왜 이렇게 설교를 똑같은 걸 매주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야기했대요. 매주 해도 매주 실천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매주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이건 누가 만들어낸 말인지 뭐 진짜 있었던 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만큼 사실 지나치게도 과하지 않아요. 아무리 감사하라를 많이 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라는 걸 많이 해도 과하지 않아요. 왜? 우리가 감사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니까. 과하지 않습니다. 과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매주 똑같은 설교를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 말의 요점을 아시겠죠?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라는 거예요. 항상 감사하라는 거예요. 아침에도 감사, 점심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그 다음 날도 감사. 올해도 감사, 내년에도 감사, 그 다음에도 감사. 감사하라, 감사하라. 늘 감사해야 됩니다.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뭐 여러 가지 쭉 이야기하고 있죠. 26절까지 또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넓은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감사하라는 거죠. 이게 가장 큰 감사죠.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 자녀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입니까? 하나님에게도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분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인간이 당하는 온갖 수치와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는데 그것을 감사하라는 거죠. 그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신 사건, 홍해를 갈라서 그들을 구원하신 사건, 가나안을 그들에게 준 사건, 이것들 지금 본문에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건요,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니 우리는 먹는 게 너무 풍족하니까요. 너무 풍족하니까 이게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가 있지만, 그러나 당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것이 있고 축복된, 이 캘리포니아가 여러분 얼마나 땅이 넓고 그 다음에 햇빛이 좋습니까? 물만 주고 막 이러면 막 하나님께서 막 잘 자라게 해주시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씨를 그냥 땅에 심었는데 저절로 그냥 막 자라요. 그냥 막 자라. 막 자라요. 막 열매도 맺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기가 막힌 거예요. 생각해보면 저는 텃밭을 게을러서 잘 못합니다만 텃밭을 하시는 분들 그 재미가 있다고 하잖아요. 씨를 심고 그것이 자라고 열매가 맺고 그것을 수확하고 그것을 따서 먹는 그 재미가 있는데 신기하다고들 이야기해요. 씨를 심고 그것이 매일매일 자라는 거 보면 신기하고 먹을 것을 공급해 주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게을러서 진짜 못합니다만은 저도 나중에 시간만 좀 이제 여유가 되면 꼭 해보고 싶어요. 식물을 길러보고 싶어요. 신기한 일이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이거든요. 축복을 직접 경험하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우리는 아무리 가난해도 배를 굶지 않았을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국 전쟁 때 배를 굶으신 분들 아마 계실 겁니다만 전쟁이라고 하는 특별한 상황이었고, 참 우리는 미국 땅에서 굶은 적이 없을 거예요. 미국에서 사는 축복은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누차. 예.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미국은 아직까지 끄떡없는 것 같습니다. 더 오히려 그냥 참 감사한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신 하나님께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십시오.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요. 저 지구 반대편, 아프리카라든지 혹은 가난한 나라들 있잖아요. 그런 나라들은 먹을 게 없대요.
마실 물이 없답니다. 마켓 가면 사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마실 물이 없고 먹을 게 없는 곳도 있답니다. 먹을 것이 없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마실 물이 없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6절에 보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26절은 마지막 절이면서요. 이 1절부터 26절까지를 통틀어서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요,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주인, 이 땅에서만 주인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 진짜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지 않습니까? 셀 수도 없는 수많은 별들이 희한하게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구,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와 모든 이 유성들이, 별들이 적정한 간격과 거리를 두면서 적당히 끌어당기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수천 년 살아오고 있어요. 수천 년. 참 감사하죠. 예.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요, 이 땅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하시고요. 지금까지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요. 미국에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감사하지 않을 게 하나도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하지 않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다. 감사하기가 아무리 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늘 감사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놀라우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어제도 또 1년 전에도 10년 전에도 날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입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프더라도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가 넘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은혜 충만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